Давай ты первый.
너무 아름답죠.
어, 왜요?
인어공주님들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외국 분들이시네, 그죠?
네.
우리 수중 발레리나, 수중 발레리노 친구들이고.
My name is Sergey. I'm 27. I'm from Moldova. I do scuba diving, underwater performance artist. Yeah.
뭐라고 해서 언제 박수 쳐야 되는지 모르겠어.
대표님 영어 잘하시잖아요.
언니 영어 잘하잖아요.
미국이랑 갔다 왔다.
영어 배우셨잖아요.
동두천 같지 않소.
영어 한마디 해줘요.
My name is 세르게이.
My name is 세르게이.
세르게이.
세르게이 깜짝 놀라네요.
저 누나 이름도 세르게이?
My name is 순실.
My name is 이순실.
Nice to meet you.
근데 코리아만 못해요?
우리 다 영어로 해야 돼.
아, 나도 영어가 안 돼서.
근데 나도 영어 잘 못해. 우리 다 영어 잘 못해.
I know Korean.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하루에 그러면 이 공연을 몇 번 하는 거야? 내가 봐도 지금 몇 차례 하고 나왔잖아.
하루에 10분씩 5번.
10분씩 5번.
5번. 아.
그러면 밥 먹는 시간은?
지금.
이제.
지금 이 순간.
그러면 빨리 이제 밥 먹으면 되겠다. 차라리 잘 됐다. 우리 도시락 싸왔잖아.
그렇지.
아, 맛있겠다, 근데. 희진 씨가 너무 좋아하겠네요.
러시아 사람한테 장떡을.
북한식 장떡.
쉽지 않네.
또 희진이가 또 우리 고향 음식을 또 그리워할 것 같아서 다 고향 맛으로 만들어서 고구마까지 쪄가지고 희진이 또 직원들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맛있게 먹으라고 고향 음식을 좀 오늘 준비해 갖고 왔어요. 우리 고향에서 먹는 장떡이라 그래. 된장으로 우리가.
장떡 알지?
그럼.
언니 이거 장떡 진짜 몇 년 만에.
맞아.
인생 첫 장떡이에요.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ooks very tasty.
I think for Rolia is okay.
This is 새참 enjoy.
오, 나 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좋은데?
Enjoy 좋아요.
요거는 요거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해서 꼬랑지 말어. 자, 이렇게 하고 인조고기 봐.
콩이죠, 콩.
쟤 뭐야? 콩?
콩고기예요.
롤리아 can try.
어머머. 저 드실 수 있나?
안 매워. All together.
좋아한다.
Very good. Very good? 너무 맛있어요.
I love it. Spicy, but it's very good.
안 hot. 안 hot.
안
뭐예요?
안 핫? 아, 안 핫.
근데 다 알아들어요. 다 알아들어.
정확히 한국말 반, 영어 반.
맵냐 안 맵냐? 매운 거 먹으면 면역이 생겨요.
어, 갈치.
갈치도 요거는 튀겨갖고.
This one fish is very good.
Oh, very good?
Yeah.
이거 갈치 우리 남편이 제주도 가서 이렇게 해서 으이
낚시해서 온 거야. 낚시도.
In 제주.
I think this one with beer is very good.
Oh, very good?
Yeah.
어, 맥주 안
짭짤하니까.
이거 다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런 음식을 이 친구들이. 아직까지 한 도전 안 해본 음식.
이런 걸 못 봤지.
좋아하네.
잘 먹는다.
배가 많이 고팠나?
장떡이
희진 씨는 인조고비야 이거 오랜만에 먹어보겠네요.
그러니까 희진 씨가 좋아하겠다.
야, 우리 북한 사람들 장떡 좋아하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한 15년 더 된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와.
장떡 많이 먹네.
고향의 음식이야. 장떡은
아, 희진 씨가 감동받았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만들어주는 선조들 무릎팍에 앉혀서 먹이던 거야 이거는.
아, 이게요?
그 북한에서 운동회 갈 때도 장떡을 해갖고 가요. 운동회 할 때도. 반찬은 많지 않고 하니까 장떡으로 짭짤하게 먹으라고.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예요?
BTS, of course.
BTS.
Blackpink.
MZ네.
Who is your favorite artist?
Lisa.
Lisa? She looks like Lisa.
아,
아니야.
아, 왜 그래?
Looks like 나사, 나사. 나사 빠졌다고 나사.
뭐 자기는 모르면서 리사가 누군지도.
응? 저희 알죠. 저희는 아니까 그런 거예요.
리사를 누가 몰라.
리사는 알지.
리사가 누군지 알아요?
알아.
리사 고향.
누군데? 블랙 뭐예요?
블랙 까만색. 나는 제니, 제니.
Jennie, you know Jennie?
Yeah, I know Jennie.
맞아. 나 무리수를.
내가 봐도 제니 같아.
밥 조금 먹이시고 무리수를 저렇게.
I think she looks more like Jennie than like
착하네.
착하다.
내 얼굴을 딱 이쁜 거 딱 골라갖고 저기다 비유해서. 아유, I love you. I love you. 뭐라 나 다 이쁘다지. 고향을 떠나온 사람이고 다 고향은 떠나온 사람들이니까 아픔의 응어리는 다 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해하면서 이렇게 사는 모습들이 좋았어요.
순순이도 워낙 밝고 언니처럼 잘 해줘서 이 친구들도 너무 좋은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움이 한 번에 확 와서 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맛있다고 이렇게 다 골고루 맛있다고 하니까 우리 가게로 오세요. 그러면 거기 먹을 게 많으니까 다 우리가 그냥 무료로 대접해 드릴게. 오세요. 이? My restauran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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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come on. No money, no money, no money.
돈 없다는 거 아니야?
네, 잘 갔습니다.